진세미는 혼자 화장실에 숨어 손을 씻었습니다. 씻어도 씻어도 손끝이 차가웠습니다. 진세미는 거울 속 자신에게 속삭였습니다. 난 안 밀었어. 난 그냥 막으려고 했을 뿐이야. 그런데 그 말이 자기 귀에도 변명처럼 들렸습니다. 그때 공난숙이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. 공난숙은 진세미에게 다정하게 말했습니다. 세미야, 울지 마. 너는 잘못한 거 없어. 진세미는 그 다정함에 더 무너졌습니다. 공난숙은 이어서 아주 조용히 덧붙였습니다. 그런데 세상은 늘 누군가를 필요로 해. 책임질 사람. 진세미는 그 말의 뜻을 알아듣고 얼굴이 새하얘졌습니다. 나를 방패로 세우려는 거야? 밤이 깊어질수록 한혜라는 더 무너졌습니다. 결국 한혜라는 진태석을 향해 울먹이며 말했습니다. 당신이 우리 아빠 차기범을 가정폭력범으로 만들었죠? 당신 사람 아니야? 공난숙은 한혜라를 끌어안는 척하며 낮게 속삭였습니다. 헤라야, 네가 지금 이러면 정원이 더 위험해. 조용히 해. 한혜라는 그 말에 몸이 굳었습니다. 조용히 하라는 말은 진실을 묻으라는 말이었으니까요. 그 순간 병실 문틈 사이로 홍셰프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홍셰프는 창백했고 눈빛이 이상하게 익숙했습니다. 홍셰프가 낮게 말했습니다. 헤라 씨 그날 서명한 게 취하서가 아니었습니다. 한혜라는 숨이 멎었습니다. 진태석과 공난숙의 표정이 동시에 굳었습니다. 홍셰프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어갔습니다. 그 서류는 신고를 막는 종이였어요. 119를 막는 종이였어요. 한혜라는 홍셰프에게 다가갔습니다. 당신 그걸 어떻게 알아요? 홍셰프는 입을 다물었습니다. 그 침묵이 더 끔찍했습니다. 홍셰프가 왜 차기범 사건을 알아? 그 질문이 복도에 떠돌았어요. 주하늘도 홍셰프를 바라보며 소름이 돋았습니다. 홍셰프의 말투가 차기범의 말투와 너무 닮아 있었거든요. 그때 병실 안에서 기계음이 달라졌고 의료진이 뛰어들어갔습니다. 혈압 떨어집니다. 한혜라는 문 앞에서 손을 부르르 떨었습니다. 오늘 밤이 고비라는 말이 현실로 내려앉는 순간이었죠.